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칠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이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이 장 십육 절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육 절을 읽어보세요. 편지의 서두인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이 절에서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요한계시록 이 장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그것은 버가모 교회에 그리스도에 대적하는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싸운다는 것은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을 멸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검은 치료하는 수술칼이 아니라 멸하는 칼입니다. 버가모 총독의 외날 검과는 비교가 되지 않는 좌우의 날선검, 즉 쌍검으로 싸워 멸한다는 것입니다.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는 예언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에 백마를 탄 자에 다시 등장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공중재림하신 후에 지상으로 재림하셔서 최후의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예언의 내용으로 먼 미래의 날선 쌍검으로 적그리스도를 멸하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기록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오 절에 그의 입에서 이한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저희를 철장으로 다스리며의 이한검이 바로 내 입의 날선 검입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